순공 8시간이 순공 17시간을 이길 수 있는 원리를 이해하고 구체적인 방법론 3가지를 당장 실천하신다면 더 쉽게 공부하고 더 쉽게 성적이 떡상하는 경험을 바로 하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연수남이에요. 현직 대학병원 교수예요. 오늘은 순공 8시간을 확보한 사람이 순공 17시간을 확보한 사람을 이길 수 있는 현실적인 방안에 대해 다루어 볼 텐데요. 이 원리를 제대로 깨달으면 순공 6시간을 확보한 사람이 순공 12시간을 확보한 사람을 이기는 등 다양하게 응용이 가능하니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단순하게 생각하면 순공 시간이 2배나 많은 사람이 2배 많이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건 큰 착각일 뿐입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요. 바로 사람의 집중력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인데요. 한 사람이 하루에 공부할 수 있는 총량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시간이 한정되면 오히려 집중력이 더 오를 수 있는 여지도 있는데요. 공부를 더 하고 싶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 절실함이 여기에 관여할 수 있고요. 순공 시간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에 휴식을 취하면서 공부를 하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정신적, 신체적 체력을 더 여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거죠. 반면 시간이 차고 넘치는 사람은 오히려 남아있는 시간을 안일하게 생각해 낮은 공부 효율을 보일 수도 있고요. 본인의 공부 체력을 생각하지 못하고 무리하게 앉아있다가 오히려 공부 루틴이 망가져 시험이 다가왔을 때 효율이 더 떨어지는 공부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깔끔하게 공부할 때 공부하고 나머지 시간은 본인에게 필요한 일을 하는데 쓰는 전략이 오히려 합격의 가능성을 높이는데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는데요. 그럼 보다 적은 순공 시간을 확보하고도 결국 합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세 가지 방법론에 대해 알아볼까요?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아직 안 누른 친구들이 있으면 꼭 좀 누르고 시청해주자고. 연수남 채널이 계속 지속될 수 있게 하는 힘을 줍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요. 순공 시간이 적은 사람이 많은 사람을 이기는 첫 번째 방법. 보다 더 똑똑하게 우선순위를 정하고 적절한 공부 시간을 분배한다. 높은 순공 시간만 믿고 아무 생각 없이 공부를 하게 되면 말 그대로 아무렇게나 공부하게 되는 불상사가 초래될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상황이 좋아하는 과목 위주로 공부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보통 좋아하는 과목은 이미 어느 정도 잘하고 있을 확률이 높고요. 하지만 같은 시간을 공부했을 때 점수 상승의 폭이 가장 적은 게 바로 잘하는 과목을 공부할 때죠. 반면 순공 시간이 적은 사람들은 냉철하게 본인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것을 잘 알기에 좋아하고 잘하는 과목에는 감을 유지하는 정도로만 시간을 투자하는데요. 좋아하는 과목을 공부하는 대신 남는 시간에 최대한 본인의 약점 과목을 공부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본인의 약점 과목에 시간을 집중 투자했을 때 훨씬 더 가성비 좋은 성적 향상을 이뤄낼 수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과목은 본인이 약하면서도 변별력이 높은 과목이어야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야 되는 과목은 역시 약점 과목이면서 변별력이 다소 떨어지는 과목인데요. 변별력이 높던 적던 본인이 강한 과목이라면 후순위로 배치하고 최소한의 시간을 투자하는 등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함이 분명하죠. 하지만 본인에게 주어진 시간이 너무 많게 되면 역설적으로 공부 시간 분배에 대한 경각심이 부족해 점점 본인이 좋아하면서도 잘하는 과목에 어느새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겁니다. 정리하면 공부 시간이 부족하다는 경각심 자체가 냉철한 공부 시간 분배 원칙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둘째, 복습 단순화하기. 순공 시간이 넘치는 경우 오히려 너무 정석적인 복습법을 시행하고자 하다가 넘치는 복습 분량을 감당하지 못하는 수가 생길 수 있는데요. 넘치는 복습 분량에 자기 자신이 잡아먹힐 수 있는 거죠. 반면 많지 않은 순공 시간을 가진 사람은 오히려 본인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기에 복습을 단순화하여 깔끔하게 소화할 수도 있게 됩니다. 저도 기존 영상들에서 다양한 복습법에 대해 다루었는데요. 순공 시간이 많지 않은 분들은 복습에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쏟지 않아도 되는 심플 복습법을 시행했을 때 무난하게 복습 주기를 지킬 수 있습니다. 심플 복습법을 다시 한번 간단히 복습해보면 교과서의 특정 부분을 공부하거나 암기했다면 암기한 직후 까먹기 쉬운 타이밍에서 한 차례 복습을 해주는 건데요. 30분에서 60분 주기, 즉 제가 늘 강조하는 집중의 시간 한 타이밍당 한 번씩 5분 내외로 짧게 해당 내용을 복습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기억의 효율이 현저히 좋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 복습 타이밍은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해줍니다. 잠자기 직전에 기억한 것은 쉽게 장기 기억으로 정착되기 때문이죠. 세 번째 복습은 바로 자고 일어난 다음날 아침에 해주는 거예요. 이 타이밍의 복습은 잠자는 동안에 장기 기억으로 분류되지 못한 것을 확인하는 과정인데요. 이때 잊은 것을 체크하고 다시 외워줍니다. 아침에 복습하면 공부 효율이 대폭 상승합니다. 주말 중 하루를 빼서 대망의 네 번째 복습을 해줍니다. 한 주 동안 복습한 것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복습해주는 날인데요. 이때는 충분한 시간을 들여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심플 복습법의 원리와 구체적인 방법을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다시 띄워드릴 테니 참고해보시고요. 그리고 이 복습법마저 버겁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전업 수험생이 아니라 직장인이나 맘시생이라면 심플 복습법마저 여의치 않을 수 있죠. 이런 경우라면 적어도 전날 공부한 내용들을 수첩에 적어 다음날 연속적으로 공부를 할 수 없는 일과 중에 틈틈이 아웃풋하며 읽어보는 식으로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꾸준히 잘만 할 수 있다면 여느 복습법 못지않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거예요. 즉, 순공 시간이 부족한 사람은 심플한 복습법을 선택함으로써 오히려 더 효율적인 복습을 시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셋째, 내가 직접 선택했다는 점을 인지하기. 순공 시간 자체 내에서 집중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인데요. 영상 초반에도 언급했듯 순공 시간을 다른 수험생들보다 적게 잡는 경우는 보통 내가 직접 선택한 상황입니다. 대놓고 공부를 안 하겠다는 마인드만 아니라고 가정한다면요. 적은 순공 시간을 직접 선택했다는 것의 의미를 조금 더 깊게 파고들어 생각해보면요. 일단 피치 못할 사정, 가령 직장에 다니거나 다른 일을 동시에 해야 해서 어쩔 수 없이 순공 시간을 줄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때는 온전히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는 상황임에도 본인이 시간을 내서 공부를 하겠다고 선택한 경우고요. 그만큼 절실함이 본인의 인생에 더 관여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 절실함이라는 감정 자체를 활용하여 그나마 확보한 순공 시간에 더 밀도 있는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즉, 절실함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 본인이 선택한 공부라는 것을 매일매일 리마인드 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상황은 전업 수험생임에도 일정 시간을 순공 시간에 배정하고 나머지는 휴식을 취하는 것으로 세팅한 경우인데요. 이것 역시 본인이 선택한 길입니다. 나머지 시간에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본인이 하고 싶은 취미를 함으로써 공부 시간에 더 즐겁게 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공부가 끝난 후 역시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더 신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다만 나머지 공부 시간에 악영향을 미칠 만큼 정신적, 신체적 체력을 혹사하는 행위는 하면 안 되는 건 기본이겠죠? 이 밖에 순공 시간을 극한으로 찍지 않아도 합격할 수 있는 공부 효율 높이기 심화 영상들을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 옆 가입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양한 암기법으로 공부 시간을 줄이고 싶다면 고정 댓글란 연수남 암기법 책을 참고해주세요. 순공 8시간이 순공 17시간을 이길 수 있는 원리를 이해하고 구체적인 방법론 3가지를 당장 실천하신다면 더 쉽게 공부하고 더 쉽게 성적이 떡상하는 경험을 바로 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전체 설정 맞춰주세요. 감사합니다. 당당당.